네, 이번에는 얇은 노란색 실하고 어, 해바라기 갈색 실 두 가지를 이용해서 미니꽃 뜨는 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바늘은 일 점 오 밀리미터 사용하였고요. 완성 사이즈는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참고해주세요. 먼저 매직 링에 고리를 걸어오고 사슬뜨기를 네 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링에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네. 이렇게 하면 이게 꽃잎 한 개가 완성이 된 거거든요. 같은 방법으로 꽃잎을 다섯 개를 만들 거예요. 사슬 네 코, 링에 걸어 빼뜨기, 사슬 네 코, 링에 걸어 빼뜨기. 두 번 더 할게요. 사슬 네 코, 링에 걸어 빼뜨기, 마지막 사슬 네 코, 링에 걸어서 빼뜨기. 이렇게 됐으면 실을 자르고, 네, 이제 실을 조여줄 건데요. 어, 이 아래 실을 완전히 다 조이기 전에 방금 자른, 네, 이 실을 이 고리 안쪽으로, 네, 안쪽으로 넣어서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실을 잡아당겨야 모양이 조금 예쁘게 잡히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네, 꽃을 먼저 떠주신 다음에 어, 일단 이대로 두고, 이 갈색 실은 어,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면 돼요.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어, 매듭 묶듯이 요렇게 할 건데, 여기서 당기지 않고 이 감는 거를 한 네 번 더 해줄게요. 지금 한 번 감았죠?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이렇게 다섯 번이나 여섯 번 감아서 이제 이 상태에서 실을 꽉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. 이렇게 매듭이 생기면 한쪽 끝에만 잘라줄게요. 한쪽 끝에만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. 아까 만들어둔 꽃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넣고 얘를 걸어갈게요.
걸어서 네, 이렇게 뒤쪽으로 그래서 모양을 잘 잡아서 이렇게 노란 실 하나, 갈색 실, 노란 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매듭을 묶어줄게요. 그 다음에 실은 짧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하면 미니꽃뜨기가 완성이 됐고요. 같은 방법으로 미니꽃은 여덟 장 떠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